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. 제가 소개시켜드릴 케이스는요, 과연 돌출입 교정을 했는데 이게 유지가 잘 될까요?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꽤 많으세요. 교정 치료 전에 굉장히 돌출이 심했죠. 그런데 제가 이 환자를 보자마자 정말 예쁘게 될 케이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. 왜냐하면 턱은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뻗친 치아만 치료를 해주면은 굉장히 예뻐질 수 있는 케이스거든요. 보통 무턱의 얼굴보다는 턱이 좀 살짝 나온 얼굴들이 좀 예쁘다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분도 턱이 잘 발달된 케이스라서 어, 구강내를 보면은 약간의 삐뚤 거 외에는 꽤 똑바로 보여서 이 케이스도 잇몸까지 잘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케이스고, 정면에서 보면은 약간의 삐뚤 것도 보이시고요. 아래도 총생이 있죠. 치아도 위아래 삐뚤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사 번 발치를 했어요. 앞쪽에 치아만 뒤로 넣기 위해서 이렇게 앞쪽만 장치를 붙였고요. 교정 이 년 만에 정말 예뻐졌어요. 환자분들 아주 만족하고요. 네, 측면에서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죠. 턱이 이미 발, 잘 발달한 케이스라서 치아와 치아 주변의 치조골만 잘 넣어줄 수만 있다면 아주 예뻐질 수 있는 케이스라고 예상했는데, 역시 교정 후에는 발치 하나씩 하고 이 앞쪽만 쭉 넣는데도 이렇게 예뻐진 것을 알 수 있고요. 하악도 발치해서 삐뚤 거 고치면서 이렇게 배열을 똑바로 해줬고, 정말 교정만으로 치아와 치아 주변의 잇몸뼈만 쏙 들어가게 한 케이스예요. 어, 교정이 끝난 후에 육 년이 지난 후인데 돌출입도 치료된 상태로 유지가 잘 되고요. 측면도 아주 예쁘게 다 유지되었고요. 구강 상태도 제가 교정을 끝난 직후 그대로 유지가 잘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간혹 발치 교정을 했을 때 이게 유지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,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지장치를 잘 해놨는데 그게 깔끔하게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정면에서도 중앙선 유지도 잘 되고요. 구강 상태도 건강하게 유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교정 끝나면서 뭘 강조하냐면요, 이를 잘 닦으세요. 그러면 잇몸 건강이 유지가 잘 되면서 유지도 잘 될 거라고 설명드리고, 제가 밤에 끼는 장치를 드리는데요, 그것을 꾸준히 끼라고 말씀을 드려요. 유지장치를 성실하게 잘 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지를 잘 하고 계신 것을 많이 봅니다. 이상으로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